열매 아빠랑 밖에 산책 나왔어요. 맞지, 열매야? 까꿍, 까꿍. <laughs> 아까 아침에 미세먼지 많아서 밖에 안 나가다가 지금 미세먼지가 확인해보니까 조금 줄어들어서 산책 나왔습니다. 자, 어제 봄이 왔습니다. 주변에 아주 아파트 단지가 푸르싱싱. 열매 안녕. 인사하세요. 주말에는 아빠랑 주말 보내기. 네, 지금 보면 열매 드리고 지금 파라솔이 있는 대로. 아, 뜨거워 뜨거워 햇빛이. 아빠랑 시간 보내기. 아파트 앞에 이렇게 파라솔이 이렇게 있습니다. 공원에. 그래서 여기 좀 나와서 열매랑 시간을 좀 보낼게요. 빠이빠이. 열매야 인사해야지. 인사. 빠이빠이. 빠이빠이.